다음 중 모쏠 남자가 소개팅에 성공한 이유는 일 번 잘난 얼굴, 이 번 면도, 삼 번 물티슈.
음, 잘생긴 게 최고지. 일 번.
잘난 얼굴의 남자 소개팅에 나간다.
그래, 당연히 성공한.
어머, 진짜 별꼴이야.
소개팅에서 까였다. 소개팅 도중 수염이 자랐기 때문. 일 번 땡.
잘생겨도 면도 안 하면 더러워. 면도해. 이 번.
이 번 잘난 얼굴의 남자가 면도를 하고 멋진 옷까지 입고 소개팅에 나갔다.
아, 이건 바로 패스.
진짜!
까였다. 아무 물티슈를 써서 얼굴이 빨개져 엉망. 이 번 땡.
에? 그럼 삼 번 물티슈야?
삼 번 잘생긴 남자 면도하는 도중 옆집 아기가 들어온다.
아저씨,
아니, 갑자기 왜 들어와? 아니, 저게 애기야?
하늘수 물티슈를 내밀며 말한다.
갑자기 물티슈를?
이거 화학 성분도 없어서 제가 쓸 정도로 깨끗해요.
이거 쓰면 안 아야아야해요. 아저씨도 면도하고 한번 써보세요. 아저씨 저번에 피부 트러블 때문에 소개팅 까였잖아요. 이거는 자극도 하나도 없고 화학적 향도 전혀 없는 완전 물 그 자체라서 소개팅도 성공할 거예요.
정답 삼 번 하늘수 물티슈 정답.